멀리 가지 마십시오. 중고차연구소 김경명입니다. 오늘이 수요일이죠. 전 두 번째 차량 리뷰를 시작하는데 오늘은 좀 늦었어요. 두 번째 차량인데 오늘 아침에 저희 집사람하고 안양에 잠깐 다녀오라고, 우리 큰아들이 같이 사무실 근무하는데 또 둘째 손자를 내가지고, 큰애는 손녀고 둘째는 손자, 아들을 낳는데 어우, 이 녀석이 아주 그냥 코도 크고 귀도 크고 아주 잘생겼더라고요. <laughs> 저를 닮았는지. <laughs> 아무튼 경사 났습니다. 우리 또 구독자님들, 형님들, 뭐 동생, 친구분들 많이 축하 좀 해주시고요. 물론 또 기쁨은 나누면 두 배가 되죠. 우리 구독자님들도 혹시 손녀라든가 손자들이 나면은 전화 주시면 제가 또 다만 소정에 뭐라도 선물을 하나 보내드려야죠 뭐. 자, 오늘 기분 좋은 마음으로 또 리뷰를 시작하는데, 어제 제가 또 술을 좀 많이 먹었어요. 우리 또 의형제 형님처럼 지내는 형님이 또 손자 낳았다고 수원까지 올라가, 충주 사시는데 수원까지 올라오셔가지고 집사람이랑 회에다 소주를 한 두 병 이상 먹었더니 아주 힘드네요. 속도 안 좋고. 아무튼 뭐 좋은 날 리뷰를 안 할 수가 없어서 또 가져온 차량이 마침 또 제네시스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데요. BH330 후기형이죠, 후기형. VIP 팩이더라고요. 검정색이고 오일 갈고 55,000원 받고 미세누유라든가 녹이라든가 소모품 교환 시기가 됐는지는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스펙을 설명해 드리면요, 제네시스 BH330 럭셔리 VIP 연식도 2011년 12월에 2012년 형식이네요. 키로수가 18만 6천 조금 넘어가지고 의무 성능 보험 대상은 됩니다. 그리고 검정색의 검정 세단이죠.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면요, 사고는 단순으로 본네트 W, 그 다음에 휀다 단순 교환, 그래서 무사고죠, 무사고. 단순 무사고, 미세누유는 안 보이고요. 외관 꼼꼼히 설명해 드릴게요. 앞에 나이트, 데이라이트도 오, 깨끗한데요. 백화 현상 없고, 엠블럼도 뭐 교환해놨네요. 색으로 광도 잘 나 있고, 어제 이 차량은 세차장에서 황품화가 돼갖고 온 차량인데, 그릴도 보면은 약간 이제 세차하다 보면은 이게 실처럼 솜 방망이 있죠. 솜 방망이처럼 이게 약간 긁혔네요. 그리고 이 7은 뭐 까지거나 기스 하나도 없어요. 엄청 깨끗하네요. 물때는 좀 보이고, 양쪽 안개등 깨지거나 백화 현상 습기 없습니다. 센서 4개 견인고리 돼 있고, 밑에 그릴도 뭐 몰딩 끊기거나 물때 없고, 위에 몰딩 역시도 아주 뭐 끝내주죠. 기스 까진 거 하나도 없어요. 끊긴 것도 없고, 양쪽 단차가 여기에 조금 나왔네요. 이거는 뭐 어떻게 고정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는 지정업체 공업사에서 또 이쪽은 괜찮고 흠집이라든가 뭐 까진 거 하나도 없죠. 범바는 본네트 조금씩 이제 새일 정도로 돌 맞아서 터치한 자국이 있어요. 현재로서는 돌빵 문구 스크래치 없는데 깨끗하죠. 어우, 광도 아주 끝내주긴 했네요. 앞유리도 이제 모래 맞은 자국만 있죠. 큰 돌빵 없고, 휀다 날파리 모기 파리는 안 보입니다. 터치한 자국 하나도 없고요. 타이어가 타이어도 50% 정도 남은 것 같은데요. 휠이 이게 VIP 휠이죠. 야, 제네시스 멋있네요. 뭐 여기는 조금씩 이제 뭐 묻은 것처럼 쓸려가지고 기스는 좀 있는데 두 군데, 두 군데 보이고 다른 데는 깨끗하네요. 야, 휠이 멋있네. 제치 휠인가? 맞나 모르겠네. 휠이 제네시스 휠이긴 맞는데, 자, 백미러 여기 조금 뭐 이렇게 쓸렸는데 다행히 깨진 거 없습니다. 까지거나 기스 다른 데 없고요. 앞문 날파리 모기 파리 없고, 뒷문도 오 깨끗한데요. 터치한 자국 하나 없고, 몰딩도 물때 여기 앞뒤로 조금 있는데 다른 데는 뭐 물때 기스 없습니다. 스테프도 양호하죠? 천정 필라 까지거나 기스 해진 거 없고, 뒤에 휀다도 뭐 어우 야, 퍼펙트네요. 퍼펙트. 날파리 모기 파리 터치한 자국은 안 보이고요. 타이어는 뭐 한 30%, 휠은 이 가위가 좀 기스 좀 가운데는 엄청 깨끗하죠. 자, 뒤에도 이제 대류등 아주 멋있죠. 앵두 색깔의 대류등 LED 깨지거나 백화현상 습기 없이 아주 끝내주네요. 야, 되게 뭐 선명하게 보이는데요. 뒤에 엠블럼도 제치 깨끗하죠. 끊긴 거 없고, 몰딩도 실기스 까지거나 녹 없이 아주 깨끗하네요. 반반은 이제 마후라 두 개는 이제 붙박이죠. 붙박이 벤츠나 BMW, 아우디처럼 쫙 들어가 있죠. 아, 멋있습니다. 센서 내기 현유그리. 그 다음에 후기형 몰딩은 좀 널찍한데 끊기거나 흠집 여기가 약간 끊긴 자국이 보이네요. 여기 두 군데, 이거 여기만 그렇지 교환할 정도는 아니고요. 양쪽 단차 보시면은 단차라든가 흠집 까진 건 없는데요. 반반은 뒤에도 뭐 깨끗합니다. 자, 트렁크 전동은 아니고, 와, 이런 데 이제 삼각대처럼 이렇게 가죽으로 수납 공간을 많이 만들어 놨네요. 뒤도 깨끗하고요. 타이어가 과연 오우 새거 돈 버셨네요. 삼각대도 있고 공구 다 돼 있고요. 여기는 배터리도 뭐 파랗네요. 새거나 다름없고요. 곰팡이 서거나 녹쓰거나 습기 찬 거 하나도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그물까지 있네요. 와, 뒤에 깔끔하죠? 후방 카메라도 잘 돼 있고, 트렁크 돌빵 문고 스크래치는 없는데 여기 터치한 자국 하나 보이네요. 여기하고 이쪽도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예, 여기도 터치한 자국 두 군데, 세 군데 보이네요. 세 군데.
다른 데는 깨끗해요. 뒷유리도 뽀글이 없이 썬팅 잘 돼 있는데 브레이크 등 LED는 빨간색이네요. 빨간색. 그리고 샤크 안테나도 괜찮아요. 세월의 흔적은 별로 안 보입니다. <laughs> 자, 뒤에 휀다 날파리 모기파리 없고 터치한 자국도 없습니다. 타이어가 30%, 휠은 가에만 뺑 둘러서 좀 쓸렸는데 가운데는 아주 깨끗하네요. 가운데는 깨끗하고, 그 다음에 뒷문은 저기 모기 하나 있네요. 여기 모기 하나, 날파리 하나, 두 개 보이네요. 조수석 뒷문만 모기 하나, 날파리 하나. 터치한 자국 그 대신 없어요. 그나마. 자, 앞문도 밑에는 하나, 둘, 모기 하나, 두 개, 모기 두 마리에 모기 세 마리가 있네. 하나, 둘, 셋. 모기는 있네요. 앞뒤로. 근데 터치한 자국 그나마 없어요. 백미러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고, 몰딩도 뭐 깨끗한 편인데 두 군데만 물때가 좀 보이고, 스테프도 까진 거 없습니다. 천정 필라도 아주 깔끔한데요. 까지거나 기스 해진 거 없이 아주 상태는 좋고요. 마지막 휀다도 날파리 모기 파리는 없지만 여기가 없어요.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단 한 가지 흠이 이제 이게 조금 단차가 좀 있는 거, 이거는 한번 고정을 좀 해 놓겠습니다. 타이어가 50% 이상, 휠은 야, 이거 묻은 것처럼 되지 휠은 뭐 기스 하나 없네요. 자, 외관 조수석 쪽만 모기가 한 4마리 정도 보이는데 그 위에는 아주 뭐 퍼펙트네요. 상태가 좋고 퀄리티가 높습니다. 외관 뭐 흠잡을 데가 없어요. 별로. 앞뒤로도 뭐 나이트면 나이트, 대로등이면 대로등, 별 7개. 안에 설명드릴게요. 썬팅도 루마예요. 루마인데 오, 깨끗한데요. 깔끔하고 까진 거 없습니다. 도어 트림 이제 VIP 팩이라 우드가 틀리죠. 가죽 우드죠. 가죽 우드. 손들자국 여기 하나 위에는 아주 깨끗한 도어 캐치 까지는 거 없죠? 메모리 시트, 뒤에 커튼, 그 다음에 접이식 백미러, 백미러 조절 스위치, 문 잠금 스위치, 윈도우 스위치 4개. 도어 트림도 뭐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이 아주 사용감 없이 깨끗한데요. 양호하고, 트렁크 주유구 스위치가 여기 있고, 스피커는 이제 미니 스피커, 메인 스피커는 렉시콘이에요. 렉시콘 옵션이에요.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 음질 좋죠 뭐. 여기 앞에 카메라도 있는데 나오든 안 나오든 한번 확인해 봐야죠 뭐. ECOP 돼 있고, 차선 이탈 방지, VDC, 계기판 조절 스위치, 홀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다 옵션이죠 뭐. 핸들 전동 틸팅 작동 잘 되고, 또 장점이 핸들 열선이 있어요. 열선도 되고, 겨울 좀 다가오죠. 전동 시트 작동 잘 되고, 시트는 주름만 있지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는 없습니다. 여기 에어백도 있고, 목받이는 뭐 깨끗한데 A급인데요. 조수석 설명해 드릴게요. 팔걸이 깨끗하고요. 조수석 시트도 야, 주름도 별로 없네요. 뭐 특특특 A급 아시죠? 두말하면 잔소리. 야, 시트는 아주 상태가, 이 차는 뭐 진짜 상태 좋아요. 안에 들어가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스마트키 하나고요.
시동 한번 걸어볼까요? 자, 우드 핸들 돼 있고 핸들도 뭐 까지거나 기스 해진 거는 없는데 사용감은 조금 있지만 심한 건 아니고요. 괜찮아요. 핸들 리모컨 다 되고 크루즈 컨트롤 되죠. 키로수가 18만 6,814km 주행한 차량이고 다시방도 뭐 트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죠. 오, 헤드업 디스플레이어죠. 싸제로 달아놨네요. 여기는 이제 또 컵홀더 DIS 550만원짜리도 내비가 나오나? 한번 봐야죠. 뭐 이 비싸요. 또 나가면은. 다행이네. 잘 나오고요. 열선 통풍, 앞뒤 반바 센서 스위치, 스포츠 모드. 여기는 배터리 시가잭 12V 되죠. 그다음에 CD 프로트 에어컨, 내비도 8인치 정품이고 후방 카메라 잘 나오죠. 아주 뭐 깨끗하네요. 새거 다름없네요. 자, 그리고 매트는 기본이고 우드도 가죽으로 되어 있는데 뭐 기스, 손톱 자국, 흠집 하나도 없네요. 하이패스 정품 돈 버셨죠? 안경집 이상 없고 실내 등도 다 잘 들어오고 블랙박스는 앞뒤로 돼 있어요. 남의 쓰던 거니까 알아서 판단하시고 27만원짜리 13만원에 소개는 해드리겠습니다. 우드들 보세요. 깨끗합니다. 뒤에도 설명해 드릴게요. 뒤에도 보시면 썬팅 루마죠. 근데 여기 뭐 묻은 것처럼 이렇게 손으로 닦이나? 아, 안 닦이네. 조금 뭐 묻은 것처럼 돼 있어요. 뭐 심한 건 아니고 상태는 이 정도면 뭐 훌륭하죠. 도어 트림 보세요. 깨끗합니다. 우드 손톱 자국 뭐 기스 흠집 까진 거 하나도 없고 이거 뭐 도어 캐치도 새 거네, 새 거. 그 다음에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 스위치 옆에 우드 검정 우드죠. 실기스 하나 없습니다. 도어 트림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먼지때 사용감 없고요. 미니 스피커, 메인 스피커 뒤에도 렉시콘 옵션이죠. 스피커도 뭐 까진 거 흠집 깨진 거 없습니다. 먼지때도 없네요. 뭐 여기 이제 기둥에 공조 시스템 정상적으로 돼 있죠. 깨지지 않고 에어백하고 뒤에 시트도 볼까요? 오, 시트도 상태가 좋습니다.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먼지때도 하나 없고 여기는 오, 여기 기능 많네요. 열선, 전동, 뒤에 커튼, 그 다음에 오디오 조절 스위치. 여기는 또 이게 뒤에 또 이제 리모컨도 돼 있고 시가잭 12V에 스키 넣을 수 있는 공간 없네요. 그리고 컵홀더도 작동 잘 되고 우드도 뭐 까진 거 없습니다. 목받이 헤드레스트 깔끔하죠? 기스라든가 뭐 때, 먼지때 없고 뒤에도 이제 커튼에 스피커는 메인으로 3개 돼요. 렉시콘 아닙니다. 천정 먼지때 없고. 오, 여기도 이제 뒤에 TV 내비도 됩니다. 옵션이죠. 제네시스. 그다음에 공조 시스템 정상적으로 돼 있고요. 깨지지 않고 매트는 기본이고 조수석 전동 시트 스위치도 옵션인데 작동이 잘 됩니다. 야, 실내 이 정도도 뭐 특특특 A급 아주 좋아. 별 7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시운전 한번 해봐야죠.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내비도 괜찮고 엔진 미미, 미션 미미 뭐 이 정도면 뭐 상태 좋죠.
약간 뭐 세월 흔적은 있지만 이 정도면은 괜찮습니다. 엔진이 미션이 괜찮고요. 등속 조인트 오무기야 뚝뚝뚝뚝 소리 나는 거 없습니다. 타이어도 50%, 60%. 야, 앞뒤로 1년 타는 데는 지장이 없고 현재로서는 돈 들어갈 게 없을 것 같네요. 오일 갈고 5만원처럼 받으니 그 점검이 되니까. 자, 하체도 보세요. 잡소리 안 나죠? 야, 미션도 한번 튀나 안 튀나 언덕 한번 올라와 볼까요? 미션도 튀는 거 없고 열차단 썬팅 되어 있죠. 오우, 출력도 아주 힘이 좋습니다. 하체 데크보드 한번 쳐볼까요? 잡소리 지걱지걱 삐걱삐걱 소리 나는 거 없죠. 오우, 짱짱합니다. 하체도 부싱 링크 쇼바 어시스트암 노암도 이상이 없고, 브레이크 모듈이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브레이크 모듈이요, 리콜 대상이 돼요. 안 받았으면은 리콜이 됩니다. 리콜 대상이 되고 4, 50만원 새거 한 들어갈 거예요. 저도 하나 지금 리콜 신청해 놨는데 아직 리뷰를 안 했고, 하체도 뭐 계약하시거나 탁송 받으실 것 같으면은 동영상 찍어서 제가 또 보내드리겠습니다. 뭐 차는 뭐 진짜 조용하고 좋은데요. 직선 코스 또 브레이크도 한번 밟아볼까요? 브레이크도 오, 잘 들어요. 밀리거나 쏠리는 거 없고, 드럼도 뭐 끼끼 소리 나거나 떨리는 거 없네요. 자, 노면 타이어 소리도 아스팔트 노면에서도 소리 안 나죠. 실내에서도 조용한데 실외에서도 아주 그냥 뭐 끝내주는데요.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 자, 직선 코스 언덕도 스무스하게 또 올라오고 직선 코스 밟아 보겠습니다. 잡소리 지걱지걱 삐걱삐걱 딱딱 소리 나는 거 없고 승차감도 좋고요. 밸런스 alignment도 오, 이상 없네요. 차도 잘 나가고 우회전 깜빡이도 이상이 없고, 잡소리 뭐 쏠리는 거 이상 있는 거 없이 양호합니다. 주행성능 합격 이상무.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엔진 소리 아주 기똥차죠? 뭐 체인 벨트 리우다 소리 하나도 안 나고, 8단 미션의 GDI 엔진, 정상적 소리도 다 꺼져이고 기름치는 중고차 연구소에서 이 차량 가격은요 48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가격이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 그냥 30만 원 넣으시고 직접 오셔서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됩니다. 2등 의미 없다 했잖아요. 1등 하셔야죠. 중고차는 성적순이 아니라 선착순. 버스 지나간 다음에 흔들어봤자 의미 없다 했잖아요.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또 두 가지 약속을 한다 했잖아요. 첫 번째는 이렇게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인 알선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 탁송비와 기름값 소비자 부담, 대차나 할부도 가능합니다. 자, 시작하시면서 폐차 있으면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고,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와 기름값은 또 제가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이제 두 번째 차량이죠. 저는 또 더 좋은 차량 가지고 자 수배해서 우리 구독자님들 찾아뵙겠습니다. 경기도 안 좋은데 뭐 좋은 차, 싸고 좋은 차 많이 만들어 봐야죠. 뭐. 중고차 연구소 김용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